네, 안녕하세요. 김기방입니다. 좋아하는 동생들과 재밌게 촬영했고요. 사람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 없이 좋은 현장에서 재밌게 잘 촬영을 했습니다. 요즘 독감 유행이래요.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도 조심하시고 일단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재밌게 잘 제작 발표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차태현 씨, 조인성 씨와도 완전 절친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 어떠셨나요?
네네네네.
이렇게 그쪽과 또 함께 할 때랑 또 느낌이 좀 달랐나요?
일단은 다 같이 만날 때가 꽤 많아가지고 느낌 자체는 굉장히 비슷했는데 그 농사라는 우리가 목표한 게 하나가 있으니까 거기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에피소드, 그냥 잔잔한 에피소드들이 있어서 좀 재밌었고, 아까 처음에 인사드릴 때 말씀드렸듯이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가 전혀 없으니까 멤버에 대한 약간의 스트레스도 전혀 없었거든요.
그쵸, 워낙에.
저희는 갈 때마다 항상 매번 같이 갔고 그런 약간 설렘을 가지고 농사를 지으러 가는 자체가 너무 즐거웠어서 그냥 제가 제일 많이 엄청 우빈이도 그랬지만 많이 웃었던 것 같아요. 엄청 그냥 웃었던 것 같아요.
울었다고요? 아, 웃었다고요?
엄청 많이 웃었고
깜짝이야.
지금 기방이 긴장을 좀 많이 해서 아까 아침부터 발음이 조금 많이 이상한데 예,
즐겁게 촬영을
아닙니다. 제 귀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재밌게 어쨌든 스트레스 안 받고 재밌게 잘 촬영을 했습니다.
예.
예, 너무 재밌었습니다. 우빈이와 광수는 그래서 집에서 좀 식물을 좀 키우는 편이에요.
실제로. 예.
예, 화분도 좀 가꾸고 광수 같은 경우에는 희귀식물에 관심도 좀 많고 그래서 그런 거를 원래 관심이 있었던 친구인데 저는 진짜 선인장도 집에서 키우면은 잘 못 살리거든요. 그래서 진짜 걱정이 많이 됐는데 그 걱정이 된 게 화면에 어떻게 뭐 촬영을 하면서 어떻게 담겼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안 해봤던 것들을 넷이 같이 함으로써 일어나는 일들이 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걱정은 됐지만 촬영하면서 재밌었습니다. 네.
사실 그 또 슈퍼를 지키고 있는 형님들도 계시는데 밭을 일구고 있는 후배들에게, 동생들에게 뭐라던가요?
네.
우빈 씨랑 광수 씨가 시즌2 어쩌다 사장 시즌2에 한번 출연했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거에 대한 또 고마움이 있어서 항상 저희 프로그램을 굉장히 응원하고 걱정을 해주고 어떻게 해서든지 도움을 주고 싶어 했던 부분이 항상 있었어요. 지금까지도 있고. 그래서 응원도 해주고 저한테 따로 연락이 와서 지금 이제 외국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도 거기서 전화가 와가지고 그 클립, 영상 클립 좀 오픈된 것 좀 자기한테 직접 줄 수 있냐고, 자기가 SNS에 올려주고 싶다고.
보내달라.
근데 진짜 SNS 못 하거든요. 근데 걔가 지금 올리는 모든 그 피드들이 다 자기가 올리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되게 노력하고 있는 건데 거기에 확실히 딱 자기가 한 티가 나더라고요. 저희나 뭐 tvN 이런 거 태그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영상만 딱 올려서 홍보를 해줬는데도 그게 너무 그냥 러프하고 서투른데도 너무 고마운 거예요.
최선을 다한 거죠 이제.
그래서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또 손님으로 저희가 부르고 싶었는데 일이 너무 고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일정 또 안 맞고 해서 좀 그렇게 했는데
맞아요. 아니, 도와달라고 하면 조인성 씨가 날아서 왔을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예.
마음으로는 항상 함께하고 있으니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비행 능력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네, 그럼요. 날아다니는 친구니까. 네.
예.
저희 네 명의 진짜 케미와 그런 진짜 모습들을 가장 캐주얼하게 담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